로그의 성질입니다. 로그의 로그에도 성깔이 있는 거야. 자, 봅시다. A의 m승은 x지.
예.
이걸 했을 때 m은 몇이야? 로그 밑에 혼자 있는 애.
예.
n은 로그 밑에 혼자 있는 애로 합산했어.
했습니다.
그럼 곱해봐. 엑스와이는 지수 법칙에서 m 플러스 n 되는 거 아닙니까? 압니까?
예.
그럼 m 플러스 n은 몇이야? 로그 밑에 혼자, 오케이?
예.
근데 m은 뭐였어? 로그 a x지?
예.
n은 뭐였어? 로그 a y지?
예.
이거 증명 끝났네. 안곱박더. 따라해. 안곱박더.
안곱박더.
로그 안에서 바, 로그 안에서 곱하면 밖에서 더한다는 얘기야.
예.
이제 공식이 되는 거야.
로그 안에서 곱하면 밖에서 한다.